국산차 살 돈에 살 수 있어요. 이게 말이 돼? 지프를? 지프야, 지프. 미국 SUV의 오프로드 명가차란 말이야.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여러분들 지프 할인이 또 들어간다 해서 빠르게 나와봤습니다. 자, 예전에도 우리가 그 지프 120개월 할부 무이자를 60개월이나 해준다고? 그래서 저희가 또 빠르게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 또 지프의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한다 그래서 제가 나와 있습니다. 물론 따지고 보면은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프에서도 그런 비슷한 행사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차인지, 어떤 모델이 얼마 할인이 되는지 한번 빠르게 들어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프가 이런 할인에 엄청난 것 같아. 요즘에 인플레이션 엄청나죠. 차들도 뭐 계약 다 걸려있고 뭐 하루 왼종일 기다려야 되고 뭐 야 마트 가보니까 뭐 막 농수산물 가격이 그냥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이런 시점에 지프가 착한 또 할인에 들어갑니다. 가시죠. 지프 매장 저희가 뭐 자주 오죠. 여기 항상 저희와 함께하는 추현덕 과장에서 팀장님으로 올라갔대요. 아, 잘 나가. 좀 이따 저희가 한번 팀장님을 불러서 한번 이 할인이 왜 들어갔는지 그런 얘기도 좀 해보고요. 또 이런 것도 저희 주려고 또 선물 또 이렇게 준비해놨네. 기가 막히는구만. 이 지프가요, 차도 차지만 이런 애프터마켓 제품들 있죠. 굿즈들 뒤지기 좋아요. 잘 나와. 이런 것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아, 가져가고 싶다. <laughs> 저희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여러분들께 오늘 이 거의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에 준하는 말도 안 되는 할인을 하는 차가 과연 어떤 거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이 뒤에 있는 뉴 컴패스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가 말도 안 되는 가격의 할인을 지금 보여준다고 합니다. 총 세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리미티드 2.4 전륜, 요게 이제 5,140만원, 리미티드 2.4 4륜이 5,440, S 4륜 구동이 5,640만원이었죠. 요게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격이 한 1,100만원 정도 인상이 되고 뭐 이래서 조금 반응이 좋지가 않았어요. 너무 이게 가격 인상 많이 된 거 아니냐, 뭐 원자재 가격 인상되고 뭐 반도체 이슈 뭐 이래서 가격이 인상됐다 뭐 이런 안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그래도 판매 잘 됐었거든요. 그래도 솔직한 얘기로 살 사람들은 사요. 제가 얘기했잖아. 지프는 애초에 살 사람들이 정해져 있었다. 그래서 그냥 솔찬히 판매가 됐었거든요. 근데 요게 기존에도 한 400에서 600만 원 정도 할인이 추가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번에 말도 안 되는 역대급 할인 1150만 원. 아니, 그러면 잘 봐요, 여러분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면서 원자재 가격이나 반도체 이슈로 1100만 원 인상이 됐다 그랬잖아요. 1150만 원이 할인이 된다는 거는 페이스리프트를 한 거를 공짜로 살 수 있고 거기에 50만 원 금액이 빠진다. 이 정도로 파격적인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재미난 게요, 준중형 SUV거든요. 사이즈 커요. 옆에 레니게이드 요거 있죠. 얘가 지금 한 4,200 정도 합니다. 얘도 좀 할인이 들어가서 4,200 정도 하는데 이 4,200 레니게이드랑 뉴 컴패스, 얘가 지금 딱 리미티드 2.4 4륜이에요.
요게 지금 1150만 원 할인 들어가서 4290만 원인데, 그러면 얘랑 가격이 똑같은 거야. 얘 살 돈으로 얘를 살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아직 아무도 안 찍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빨리 나와가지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할인 혜택이 있다. 그리고 물량이 8월에서 9월 생산분만 요거 적용이 된다 그래요. 요거 만약에 재고 다 떨어지면은 살 수도 없습니다. 인기가 많은 S모델 있죠. 가장 최상위 trim S모델이 이게 전 트림 다 1100만 원 할인해 주다 보니까 가장 최상위 trim인 S는 벌써 다 팔렸어요. 그 다음에 이 리미티드 2.4 4륜 요게 그나마 이제 많이 좀 남아있는 건데 요거 빨리 가지고 가야 돼요. 요거 빨리 안 가져가면 요것도 다 나갑니다. 우리가 리뷰했을 때도 차는 괜찮다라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지프 하면은 실용성 떨어지고 옵션 뭐 빠지고 막 이런데, 이 뉴 컴패스 요 2.4 리미티드 요 4륜 구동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옵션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4200만 원이면은 국산차 살 돈에 살 수 있어요. 이게 말이 돼? 지프를? 소렌토 산타페 진짜 어느 정도 옵션 넣은 거랑 가격이 비슷해요. 물론 뭐 소렌토 산타페가 옵션 조금 더 들어가고 차가 더 크고 뭐 이럴 수는 있지만, 지프야 지프. 미국 SUV의 오프로드 명가차란 말이야. 이거를 4200에 살 수 있다고? 그리고 얘보다 낮은 트림, 야, 나 오프로드 안 가, 그냥 전륜이면 충분해. 요거 3900이에요. 미쳤다 진짜로. 이거 듣고서는 내가 바로 튀어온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할 거 아니야. 차가 안 나가기 때문에 할인을 한 게 아닐까? 그렇진 않아요. 얘기했잖아요. 기존에 이제 400, 600 할인될 때도 꽤 많이 판매가 됐습니다. 근데 이번에 지프에서는 블랙 프라이데이 막 이런 행사처럼 뭔가 파격적으로 한 번에 중간에 이렇게 물량을 떨어낼 때가 있어요. 그 시기야. 빨리 이 타이밍 맞춰서 가져가야 되는 저점 매수야. 그러니까 이 지프 뉴 컴패스 관심 있었던 분들 지금 가져가야 되고, 요것뿐만이 아니에요. 그랜드 체로키 L이거든요. 얘 처음 나왔을 때도 엄청 인기가 많았어요. 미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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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서. 얘도 할인 들어간대요. 그랜드 체로키 L, 우리가 이 동탄전시장 와서 최초로 또 빠르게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잖아요. 이 그랜드 체로키 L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예전에 저희가 리뷰했었던 것처럼 이 그랜드 체로키 L은 총 두 가지 트림이 있죠. 약간 on-road 성향의 6인승 서밋, 7인승 오버랜드가 있습니다. 할인도 놀라지 마세요. 6인승 서밋이 500만 원 할인, 7인승 오버랜드 1,099만 원. 야, 미친 거 아니야? 원래 애초에 이 그랜드 체로키 L 나왔을 때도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었고 실제로 판매도 많이 되는 차인데 지금 할인이 1,100만 원이야. 상남자들이 사는 차 브랜드라 그런지 할인도 통 크게 하는데? 그랜드 체로키 L, 그러니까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마감, 오디오, 그 다음에 뭐 이런 전체적인 기능들, 이런 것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인데 거기에 1,099만 원 할인이면 그냥 거저 thank you very 감사 아니야 이거? 얘는 6인승 서밋입니다. 이거 가족들과 함께 타고 다니기 짱 아니냐 진짜? 야, 이거 우리 세균맨 출고할까? 차 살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용기예요. 어차피 차는 은행이 사주기 때문에, 은행걸 캐피탈이 사주기 때문에 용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세균맨이 아직까지 용기가 안 나.
용기가 안 나면 용기가 날 수 있게끔 강제로 용기를 만들어주면 돼. 내가 차를 출고하고 세균맨 이름으로 출고한 다음에 우리 사무실 주차장에 세워놓는 거야. 꽃 이렇게 해놓고 세균맨 거 이러면서 키를 올려놓는 거지. 하트 해놓고. 그리고 세균맨 월급에서 차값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laughs> 그렇게 이 그랜드 체로키 L을 한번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지 않냐 근데 진짜? 나는 뉴 컴패스도 진짜 괜찮긴 한데 저는 이제 가족이 있다 보니까 이런 큰 차를 좋아하는데 이것도 한정이에요. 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는 우리 또 여기 팀장님 있거든요. 우리 또 추현덕 우리 팀장님, 이거 팀장님 부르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같이 가시죠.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또 승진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어깨가 그래서 이만하구나. <laughs> 오랜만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프 동탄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추현덕 팀장입니다.
팀장. 처음에 우리 봤을 때 추현덕 대리, 그 다음에 이제 과장, 팀장.
대리였죠. 네.
오우야. 근데 추현덕 팀장님, 지금 이 뉴 컴패스가 저희가 우리 리뷰했을 때도 느꼈지만 얘 차 좀 잘 안 팔리나요?
페이스리프트 되고 새롭게 나왔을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잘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갑자기 왜 1,100만 원이나 할인하는 거예요?
일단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기도 했고, 보통 이제 이렇게 새롭게 나오는 모델들은 프로모션이 적다든지 이런 부분인데, 판매가 잘 되다 보니까 지프에서 이제 컴패스 모델로 이제 지프라는 브랜드를 좀 알리고자 타겟으로 지정해서 이제 잘 팔리는 모델을 더 잘 팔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거라고.
네? 아, 자, 그러면은 지금 아까 얘기했던 대로 S 모델은 시작하 동시에 거의 다 나간 거예요?
거의 다 나왔습니다.
이거 합리 다 하면서 기존 고객한테 얘기했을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빨리 해야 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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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거의 하루 만에 다 끝났겠네요?
이거 하기 전에 이미 다 끝났었습니다.
아, 인기가 많구나 애초에.
네. <laughs>
그러면 지금 리미티드 2.4 전륜이랑 4륜 요거 남았는데 개인적으로 추현덕 대리님 보셨을 땐 뭐가 가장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구매하시기에는 당연히 사륜 모델로 하시는 게 좋죠. 네.
4륜이랑 전륜밖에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4륜 선택하는 게 좋다.
그럼요, 당연하죠.
아하. 자, 그러면은 이거 전륜에다가 할인 들어가면 3,990이면 이거 국산차보다 싸요.
네. 그렇죠.
근데 요즘에 또 지프하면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120개월 무이자. 최장 몇 개월까지 돼요?
개월수는 최장 120개월까지 가능합니다.
예, 예. 아, 네.
근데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린 컴패스랑 그랜드 체로키 L 같은 경우는 이제 무이자 할부까지 또 들어가세요.
네. 네. 아, 미쳤네.
네, 근데 무이자 할부는 77개월.
아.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이제 잘못 알고 계신 게 할인 혜택과 무이자가 동시에 적용되는 게 아니고 둘 중 택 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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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아니, 그 두 개 다 하면은 진짜 저기 도둑놈 보죠.
네. <laughs> 그렇죠.
아니, 두 개 다 되면 너무 좋겠다.
네, 그렇죠.
<laughs> 야, 4,200만 원에 120개월 이렇게 할부되면은, 와, 이거 진짜 개꿀 아니에요.
그렇게
무이자가 여러분들, 이게 진짜 생각보다 진짜 혜택이 큽니다. 이것도 우리 궁금하신 분들, 뉴 컴패스 요거 몇 대 없죠, 이제.
많이 없죠. 많이 빠져나갔죠.
이거 진짜 많이 없어요. 지금 아마 영상 올라가면 제가 봤을 때 하루 만에 끝납니다. 바로 우리 추현덕 팀장님께 연락해서 이 뉴 컴패스 문의하셔도 좋을 것 같고, 제도 있거든요. 제로 한번 가보시죠.
아니, 이 그랜드 체로키 L까지 long body도 지금 행사한다면서요?
네. 프로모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없어서 못 파는 차로 알고 있는데 할인이 들어간다? 얘는 지금은 서밋은 500만원, 7인승 오버랜드는 1,099만원.
네. 네.
야, 그러면은 이것도 지금 얼마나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뭐가 더 많이 남아있어요?
오버랜드가 아무래도 조금 더 남아있는 편입니다. 네.
아, 6인승 서밋이 좀 더 인기가 많구나.
그렇죠.
아, 얘도 지금 무이자 할부.
들어갑니다.
아, 진짜요?
네.
할인과 택일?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얘도 77개월 무이자 할부로.
궁금한 게 실제 그 구매자분들의 연령층이 어떻게 돼요?
사실 컴패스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합니다. 이제 사회 초년생부터 시작해서 차를 어느 정도 노후될 때까지 이제 운행하시다가 새롭게 이제 바꾸시는 이제 나이가 좀 있으면 40, 50대 이런 분들도 좀 네네네 많이 사고 있습니다.
오, 네. 네. 아, 시니어분들도 사시는구나. 그러면은 이 그랜드 체로키 L은요?
아무래도 이제 패밀리카 위주로 이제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30대 이상부터 좀 많이 구매하시는 거죠.
아, 여성분들은 잘 안 사죠?
패밀리카다 보니까 와이프분들이 선호는 좀 하십니다.
응. 그랜드 체로키 L을.
네네네네.
왜냐면 진짜 괜찮아요.
네, 네, 맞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저는 이 기회에 서밋이든 아니면은 오버랜드든 할인된 금액에 설마 여기서 더 들어가진 않겠죠?
7인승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다자녀 혜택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또 더 들어가다 보니까 네, 7인승부터 이제 다자녀 혜택이 또 적용되기 때문에
네. 네. 다자녀도 들어가요? 그러면은 만약에 7인승 오버랜드로 할인 받으면 얼마에 살 수 있는 거예요?
7인승 오버랜드로 그러면 요 원래 차량 가격이 8,780만 원인데 프로모션 적용하면 7,680만 원.
네. 네. 개꿀이다. <laughs> 진짜로. 동탄전시장에 만약에 이제 시청자분들이 찾아오면 잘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우리 동탄 추현덕 팀장님, 이 영상 마무리 전에 간단하게 PR. 왜 추현덕을 찾아야 되는가? 왜 대리부터 팀장까지 나는 시원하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이제 수입 차량을 구매하실 때 영업사원이 그만둔다든지 뭐 출고하고 이제 그만인 영업사원분들, 안 그러신 분들 훨씬 많지만, 예, 근데 저는 이제 지프만 근무하고 지프 이외에는 다른 브랜드는 관심도 없습니다.
맞아, 제일 커요. 그쵸. 안 그런 분도 있어요. <laughs> 딱 얼굴에 써 계시잖아요.
그리고 네, 그리고 전화상으로는 상담이 많은 걸 오픈하기 힘들기 때문에 전시장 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시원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지프만. 이게 진짜 되게 어려운 이야기들이에요. 근데 그걸 지금 실천하고 여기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보증을 하는 거죠. 이 컴패스랑 그랜드 체로키 L 다 신차 있는 거죠?
아, 그럼요.
주말이나 한번 시간 내셔서 이 동탄 지프 전시장 찾아가지고 우리 추현덕 팀장님 찾으시면 시승이나 이런 것들도 편하게 도와주실 거니까 많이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지프의 말도 안 되는 할인, 블랙 프라이데이에 준하는 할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뉴 컴패스나 그랜드 체로키 L 그동안 이제 관심이 있었지만 비싼 가격 때문에 접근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빠르게 찾아와서 한번 둘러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뉴 컴패스도 진짜 차 괜찮고 그랜드 체로키 L도 가성비 좋거든요. 그러니까 8천만 원이 넘는 차가 가성비 좋다고 얘기하면 웃긴데 경쟁 모델 대비 좋은 거예요. 그리고 뉴 컴패스는 S가 진짜 좋은데 벌써 다 판매가 됐네. 그냥 리미티드 2.4 4륜도 나쁘지 않고 저는 그냥 전륜도 괜찮거든요. 할인 많이 받아서 구매하는 것도 3,900이야. <laughs> 그러면은 살만하잖아 솔직히. 국산차보다 싸. 진짜 이제는 돈 없어서 수입차 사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우파몰의 베스트 방향제인 딥캣츠 방향제가 새로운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딥캣츠는 5가지의 컬러가 있는데 deep black, rose gold, white silver, orange brown, hot pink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클립이 긴 클립과 짧은 클립이 있어가지고 차량에 맞게 부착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패킹이 고무 패킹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송풍 후에 상처를 내지 않아요. 딥캣츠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뒤에 이 레버가 있어서 이 방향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딥캣츠의 시그니처죠. 이렇게 방울을 누르면 눈에 있는 프로펠러가 돌아가요. 딥캣츠의 초대박 이벤트! 한 개를 구매 시 36,900원, 두 개에 56,900원. 게다가 추가로 구매할수록 커지는 이벤트! 두 개 이상을 구매 시 8,450원씩 할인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두 개를 샀는데 방향제를 하나를 산 기분. 이거 완전 득템이구만. 게다가 본품 하나당 리필 키트이 3개. 게다가 우파몰에서만 리필 키트이 선택이 가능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냥냥.